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
아, 인체의 신비. 자, 어, 여기 우선 올라왔고, 여기가 음, 좀 방금 올라온 데예요. 그래서 뭐는 없고, 우선은 여기가 등산로, 산책로부터 시작을 해갖고 쭉 올라갈 거예요. <clears throat> 인생은 쉬엄쉬엄 가는 거예요. 음. 아, 여기 이거, 아, 근데 내가 어, 체력 키우려고 한 것도 있지만 힐링하러 온 거기 때문에. 이거, 이거 봐봐. 정자 있어. 딱, 딱 봐도 나한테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전진아, 쉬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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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같지 않아?
Nope.
음.
Nope.
에, 얼음물을 챙겨왔어요. 얼음물 챙겨왔어. 어. 우선, 그, 이거 무슨 뭐, 뭐, 요정의 숲인가? 왕장하죠. 왕장, 광장하지. 광장, 왕장하죠. 왕, 광, 광중하, 광장하지. 광장이지. 어, 왕장하죠. 왕장? 어, 웅장, 웅장. 웅장, 웅장하죠. 어, 굉장, 어, 아, 굉장이랑 웅장이랑 좀 헷갈려갖고. 아니요. 우선 가보자. 우선 가보자. 어, 노빠꾸잖아, 나. 어, 노빠꾸잖아. 아, 근데, 와, 냄새가, 한방 냄새가 나는데요? 한방 냄새? 한방 냄새 난다. 음, 하루살이. 거시기한데, 여기. 빠꾸. 어, 포기할 거면 빨리 해야지. 어, 빠꾸? 어, 어, 벌써 땀 나는 거 보여요? 어, 빠꾸. 나 이쪽으로 간다. 어, 가끔은 어, 쉬운 길로 가도 돼요. 쉬운 길로 가도 돼요. 어, 쉬운 길로 가도 돼요. 나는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Action.
아! 똥 밟았어요! 똥 밟았어요! 똥! 똥 밟았어! 똥 밟았어요! 아! 어, 냄새 오져요. 네, 냄새 오져요. 아, 똥을 밟았네? 어!
아, 좋은 징조예요. 어, 똥 밟으면 좋은 징조, 똥 꽂으면 좋은 것처럼 같은 맥락이야. 오늘 재수 좋아요. <laughs> 계명산, 아! <laughs> 벌레가 너무 많이 붙어요.
땀 많이 나면 수건 목에 두르고 닦으면서 가요.
아, 그럼 되겠네. 뭐야, 여기 길 없나? 어, 여기도 하산하는데요. 하산? 나 어떻게 해야 돼? 저기밖에 길이 없나 봐. 만만히 준비를 해야겠다. 우선은 수건. 아, 땀나. 그리고, 어, 모기약. 아! 귀에 뿌렸는데 왜, 왜 냄새가 오죠? 고, 모기 못 오게. 모기 못 오게. 갑시다. 어, 어. 이왕 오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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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래. 나 올라갈래. 이것도 못하면 나 아무것도 못해. 왔다! 와! 와! 왔다! 내가 말했지! 메뚜기 짝짓기예요! 메뚜기 짝짓기예요! 아, 보여줘요? 아니, 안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 안 좋아해요.
이제 내려갈 거예요. 나 이제 어, 정상, 어, 정상은 못 가고요. 시간도 없고 이제 버퍼링도 나오는 거 보니까 어, 이제 돌아가라는 소린 것 같아요.
동네 아주머니 어디 가세요?
<laughs> 저, 저, 예, 저기, 저 영기네 엄마가 여기, 여기 올라오면은 전기가 좋다 그래갖고 좀 빨라왔더니, 어, 허리만 베리고 내려가고 있어요. 어, 정상을 못 가요. 도가니가 안 좋아갖고, 에휴. 저, 저기 영기네 엄마한테 막걸리랑 오이 받아온다는 걸 깜빡하고 안 가져와갖고, 어, 초쳤어. 내려가야 돼. 어휴.